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시사깡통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지난달 이십삼 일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갑작스러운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직무정지 및 징계 절차 착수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분노하셨으리라고 믿습니다. 이런 추 장관의 만행에 분노한 일선 검사들이 똘똘 뭉쳐 추 장관과 현 정권에 항의하고 나섰고, 같이 분노한 국민들과 야당 의원들까지 합세해서 이들을 규탄하고 나섰지만, 추 장관과 민주당 의원들을 위시한 현 정권 인사들은 여기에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오히려 추 장관을 적극적으로 옹호하며 윤 총장이 물러나야 한다는 압박을 적극적으로 행사하면서 진짜 이 정권이 어디까지 가려는지 많은 분들이 우려하신 상황이 계속 전개되고 있었습니다. 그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는 정말 끝난 것인가, 이대로 저들이 말하는 대로 민주당 장기 집권의 길로 접어드는 것인가 라고 한탄하셨는데요. 그러나 아직 이 나라에는 정의가 살아있었습니다. 바로 윤 총장을 직무에서 배제한 명령의 효력을 임시로 중단하라는 법원의 결정이 나온 것입니다. 서울행정법원 행정사부는 이날 윤 총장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직무배제 명령에 반발해 제기한 집행정지 신청을 인용하면서 윤 총장이 직무에 복귀하게 된 것입니다. 사실 이번 겨-, 법원의 결정에 앞서서 일각에서는 이번 결정을 주관할 부장판사인 조미연 부장판사가 최근 자유연대 등의 우파 성향단체들이 광화문 광장 일대 집회금지를 통고받자 서울시를 상대로 낸 옥외금지 금지 처분 집행정지 신청을 기각했고, 최순실 씨가 세무당국을 대-, 상대로 낸 소송에서도 원고 패소 판결을 내리기도 하는 등 정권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린 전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판결도 기각 혹은 각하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있기도 했습니다. 그러나 조 부장판사가 그런 우려와 달리 이번에는 윤 총장의 손을 들어주면서 추 장관과 정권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믿던 도끼에 발등 찍힌 격이 된 셈입니다. 이에 앞서 법무부 감찰위원회는 일 일 오전 열 시부터 법무부 과천청사에서 약 세 시간 넘게 열린 긴급 임시회의에서 징계 및 감찰 대상자, 즉 윤 총장에게 징계 사유를 알리지 않고 소명 기회를 부여하지 않는 등 절차에 중대한 흠결이 있다며 만장일치로 추 장관의 윤 총장에 대한 징계 청구, 직무정지, 수사 의뢰가 모두 부적절하다는 결론을 내리면서 추 장관의 입지는 더 좁아지게 되었습니다. 이 회의에는 총 열한 명의 위원 중 강돈범 위원장을 포함해 총 일곱 명이 참석했는데요. 이 자리에서 윤 총장의 대리인으로 참석한 이완규 변호사는 추 장관이 든 징계 사유가 실체가 없고 충분한 해명 기회도 주지 않았다며 감찰위원들을 향해 적절한 권고 의견을 내달라고 요청했고, 이런 이 변호사의 소명을 들어 감자, 감찰위원들이 만장일치로 해당 결정을 낸 것입니다.
회의 시간에서 보시듯 법무부와 윤 총장 측 설명을 들은 감찰위원들은 회의 시간 내내 매우 치열한 갑론을박을 벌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그런데도 결과가 만장일치라니 참 어지간히도 이 징계가 억지라는 것을 보여줍니다. 물론 감찰위원회의 논의 결과는 그저 권고사항이기 때문에 추 장관이 이를 따를 의무는 없습니다. 그 때문에 이번 결정이 징계위원회의 개최 여부나 징계심의 결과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진 않기 때문에 추 장관이 해당 결정을 무시하고 자의적으로 징계를 밀어붙이면 그만이긴 합니다. 그리고 추미애 장관이 지금까지 해왔던 것을 보면 감찰위원회가 이런 결정을 내리거나 말거나 자신이 원하는 대로 윤 총장에 대한 징계를 강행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사실입니다. 그러나 돌아가는 일련의 상황을 보면 추 장관이 일방적으로 징계를 강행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. 바로 법무부 징계위원회 위원장 자리를 맡아야 할 고기영 법무부 차관이 징계위원회를 이틀 앞둔 지난달 삼십 일 사의를 표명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진 것입니다. 고 차관은 원래 이대로 징계위원회가 열려선 안 되고 참석할 수도 없다는 취지로 추미애 장관에게 사표를 냈지만 추 장관이 반려했다가 결국 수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원래 고 차관은 이 일 열릴 법무부 징계위원회에 징계 청구자인 추 장관을 대리해서 위원장 역할을 맡을 예정이었지만 고 차관이 갑작스럽게 사의를 표하면서 징계위원회의 개최는 사 일로 미뤄지게 됐습니다. 게다가 고 차관은 명실상부한 법무부의 이인자로서 추 장관을 보좌했던 인물인데 그런 고 차관조차 이대로는 안 된다며 발을 뺐다는 것은 매우 의미가 큽니다. 이렇게 된다면 결국 사태를 이 지경까지 몰고 간 장본인인 추 장관의 책임이 막중해지는데 아무리 추 장관이 여론 따위는 신경 안 쓰는 강골이라 할지라도 이쯤 되면 부담되지 않을 수 없어 보입니다. 게다가 문재인 대통령이 일 일 오전 열 시 비대면으로 치러진 국무회의 직후 갑자기 예정 없이 추미애 장관과 면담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결국 문, 문 대통령조차 추 장관을 내치는 것이 아니냐는 시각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일단 법무부에서는 추 장관이 청와대에 들어간 것은 현 상황에 대해서 문 대통령에게 보고하기 위함이었을 뿐 사태 관련 논의는 전혀 없었다고 선을 그었지만 이미 일각에서 이번 사태에 대한 해법으로 추 장관과 윤 총장의 동반 사퇴를 주장하기도 했던지라 의혹을 불식시키기엔 역부족입니다. 더구나 추 장관이 이날 국무회의 직전에는 정부 서울청사 내에 있는 정세균 국무총리 집무실에서 정 총리와도 면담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이런 의혹에 더욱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. 만일 이번 사태가 어떻게 끝나든 간에 추 장관이 정말로 경질된다면 결국 추 장관은 문 대통령 입장에서 더 이상 이용할 만한 가치가 없어져 폐기 처분된 것이라고밖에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일련의 사태를 두고 서울중앙지검장 및 대전고검장 등을 역임했고 십오 대 국회에서 국회의원을 지낸 검찰 원로인 이건개 전 의원 역시 언론과 인터뷰에서 이 사태에 대해 검찰 간부 등 전국 검사의 구십구 퍼센트가 추미애 장관의 조치에 반대하고 있는 만큼 본질은 정리된 끝난 게임이다. 집권 세력이 국회 절대다수 의석과 일부 지지자를 등에 업고 기술적 정치로 법치를 파괴하고 있다고 현 집권 세력을 비판하며 당장은 청와대와 여권 등의 교묘한 기술적 정치로 윤석열 총장이 어찌 될지는 몰라도 검사 판사들이 몇 년 뒤를 내다보면 정권의 입맛대로 움직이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. 특히 이 전 의원은 문재인 대통령이 공수처장에 자기 사람을 임명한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법률가인 공수처장이 곧 임기가 끝난 현직 대통령에 대해 마구잡이로 충성만 하진 않을 것이라고 말하며 공수처가 결코 여당을 위한 전가의 보도가 될 수는 없을 것임도 같이 경고했습니다. 한편 법원의 결정이 내려진 지 약 사십 분이 지난 지난 일 일 오후 다섯 시 십 분께 자택에서 대검찰청으로 출근한 윤 총장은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모든 분에게 대한민국의 공직자로서 헌법 정신과 법치주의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린다고 말했는데요. 이 말을 접한 한 네티즌은 대한민국의 희망이 보인다. 윤석열 총장님 파이팅과 같은 응원의 메시지를 쏟아내며 윤 총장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. 이렇듯 현 정권의 전횡에 지쳐 윤 총장의 그나마 남은 마지막 희망을 걸고 있는 국민들이 참 많습니다. 윤 총장이 부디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남은 임기 동안 자신의 소임을 다할 수 있기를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